아, 옷부터? 신발부터? 짠! 뭐하지 이제? 나를 자극해. 사야 될 것 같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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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laughs> 시크 섹시. 그래서 이렇게 난 핑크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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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로 이렇게 쫙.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음. <laughs> 제가 요즘에 또 산 제품들이 조금 조금씩 있어가지고 쇼핑하울을 해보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신년맞이 쇼핑하울인 거죠. 제 하울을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돈 쓸 맛이 납니다. 요즘에 쇼핑했던 제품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뭐부터 볼까? 이거부터 보여줄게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목에요. 미우미우 드레스인데요. 제가 약간 홀리데이 느낌으로 샀는데 음...
정답 안 입었다.
한 번 입어서 대구에서 팝업을 하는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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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턴트 펑크 팝업에 미우미우를 입고 간 썰을 내가 들려주겠다. <laughs> 그때 아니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레오제이랑 콜라보한 맨투맨을 이 위에 입었어요. 그때 입고서 음... 아직 한 번도 제가 뭐 연말이라고 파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모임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막상 한 번도 못 입었답니다. 언제가 입겠죠?
후회하시나요?
아니 아니 너무 예쁜데? 밑에는 이렇게 타조털이 있다고요. 이런 옷을 어디서 사요? 아, 사이즈 알려드릴까요? 사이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으셔. 삼십팔을 추천해 주셨는데 은근히 컸어. 내가 삼십육을 구입했어요. 여러분들 이게 생각보다 박시한 라인이어서 오 입으신다면 삼십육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거를 매장에 수선했어요. 끈을. 너무 티엠아이다. 길어서 너무 기장이 길더라고. 근데 얘는 미니미니로 입는 게 제맛이잖아. 그래서 줄였어. 어머, 무슨 저 언니는 미우미우만 사. 돈이 남아 도나 봐. 몇백만 원짜리 어떻게 따라 사. 아니죠, 아니죠, 여러분. <laughs> 짜잔! 요거? 요거 몇백만 원일 것 같이 생겼잖아요. 너무 예쁘죠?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세일을 하길래 육만 원 주고 샀어요. 너무 예쁘죠? 인펑 티셔츠 쿨하게 딱 입고 두꺼운 스타킹 딱 신고서 인스턴트 펑크 디자인실 갔어. 그러니까 어머, 파코라반 스커트 사셨네요 하는 거야. 이 퀄리티 보소? 이게 어떻게 육만 원이야. 디자인실 실장님도 깜빡 속은 파코라반 <laughs> 같은 스커트인데 이거는 절대 위에도 과하게 입으면 안 돼. 약간 난 쿨한 옷 잘 입는 여자? 밸런스를 지켜줘야 된다.
걔는 신발 뭐랑 신는 거야?
요거 나는 그때 좀 미스였어. 너무 춥고 사실 어디 많이 안 돌아다닐 거라서 <laughs> 양털 부츠 신고 왔더니 너무 못난이 같은 거야. 여기다가는 위에가 이렇게 캐주얼 해주니까 밑에를 플랫폼 샌들 같은 거 신으면 더 예쁘겠더라고. 비싸게 주고 사면 몇 번 못 입으니까 이런 것도 이렇게 저렴하게 잘 산 템으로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은 요거 요새 없어서 못 사는 그거 보여줄까? 스타일리스트 서연이라고 여기 허니블리 요새 엠지세대 워너비잖아. 그 친구가 패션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요 모자를 또 핫하길래 요걸 또 샀어요. 이렇게 겨울에 딱 요거 하나 포인트로 쓰면 너무 좋잖아. 난 요 컬러랑 화이트 컬러 뭐가 예뻐? 좋은 것 같아. 옷은 과하게 못 입어도 이런 아이템으로 포인트는 줄 수 있으니까. 저는 겨울에 잘 머리를 안 감거든요. 티 안 나고 소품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어때요?
에이치오티
아우 진짜. <laughs> 멋을 몰라. 그리고 서연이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제가 서연이랑 한번 밥을 먹은 적이 있어요. 저녁에 술을 먹었네, 술을. 뉴진스 레그 워머를 하고 와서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제가 어 그거 따라 사야겠다고 서연이한테 연락을 했어요. 서연아 이거 어디서 샀어? 서연이가 링크를 줬는데 해외에 이 주 삼 주 걸리는 거야. 근데 이 주 삼 주 걸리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 그러면 내가 비슷한 거 사야겠다. 네이버에서 사야겠다 해가지고 샀어. 배송을 받았어. 신었어. 그리고 사진을 보냈어. 서연아 이거 맞나? 좀 아닌 것 같은데 했더니 서연이가 그거 아닌 듯 <laughs> 내 거랑 다른 듯해서 카톡 봤다? 근데 서연이 건 좀 털이 좀 더 짧고 그런, 아니 좋다 싫, 나쁘다는 개취일 것 같아.
좋아요.
짧고 어, 밋밋한 느낌? 얘는 조금 더 길고 문부츠 복슬복슬한 그 느낌.
아,
실패했다는 개털 아니에요? 이러더라고 <laughs> 나한테. 그래도 나름 예쁘게 뉴진스 같이 신었다는 느낌. 어쨌거나 서연이랑 똑같은 거는 못 샀다는. 또 하나 귀여운 거 산 거는 시어링 느낌으로 샀는데 얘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팬츠랑 같이 하기 너무 좋은 느낌? 브랜드 있는 그런 건 아니고 얘도 네이버로 좀 되게 저렴하게, 얘는 더 저렴했던 것 같아. 아직 하진 않았는데 어, 잘 쓸 거예요.
이런 거는 바지 통이 어떤 거랑 하면 예뻐요?
완전 와이드한 거에는 어, 들어갈 건 할 것 같은데 너무 벅찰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그냥 스트레이트, 레귤러 핏 같은 거에도 하면 예쁠 것 같아. 레깅스 같은 것도 예쁘고 스트레이트 핏도 예쁘고 조거 팬츠 너무 예쁘지. 어쨌든 이렇게 워머를 자극받아서 몇 개나 질렀다는 또 얘기. 아, 털 때문에? 어머 어머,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겠어요. 이게 제가 알러지가 심한데 콧물이 조금 나네요. 저거 조금 만졌더니. 저한테 조금 관심이 있으셨던 펑순이 펑돌이들이라면 제가 요즘에 유튜브 영상에도 많이 하고 다녔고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했던 요 미우미우 목걸이를 보셨을 거예요. 또 유튜버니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 제품을 깃털 미우미우 원피스 사러 가면서 이게 홀리데이로 나온 아이템이라고 그 셀러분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내 스타일이야. 나 화려한 거 너무 좋아해 해가지고 바로 구매한 제품인데요. 그리고 전에 제가 실버로 약간 이렇게 초커 형태로 딱 감긴 그것도 되게 여름 내내 잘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걔는 실버였고 얘는 골드, 약간 뒤에가 골드잖아요. 살짝 저 나름엔 조금 더 따뜻한 느낌으로 <laughs> 겨울에 하고 다니는 애인데 정말 얘는 돈이 안 아까운 아이예요. 그리고 옷 한번 또 갈까? 나는 그러고 보니까 이런 원피스를 연예인을 보고 많이 사네. 저번에 그 제니 씨 자크뮈스 원피스 샀잖아, 따라서. 선미 씨가 이자벨마랑 쇼 갔을 때 오렌지색 그 오프숄더 원피스 입은 거 봤어? 내가 막 오렌지색을 막 데일리하게 입으면 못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검색해봤는데 똑같은 원피스로 블랙은 내가 입을 수 있겠는 거야. 그래서 샀어. 그래서 지금까지 딱 두 번 입었다? 그 너무 입을 때마다 사람들이 예쁘다고 한 거야. 이게 언니 뚱뚱해 보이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소재가 두꺼워서 그래 보이는 것 같아 보여. 오히려 어깨랑 목이랑 얼굴이 다 가녀려 보이는 느낌이야. 그리고 타이트해서 팔목이랑 허리 이런 데 날씬해 보여. 아무튼 이것도 되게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라서 갖고 와봤어요. 진짜 뽕뽑템이라고 하면은 진짜 일주일에 한 세 번 이상은 써야 뽕뽑템 아닌가? 이 신발만큼 뽕뽑템은 없을 거야. 프라다 플랫폼 슈즈를 딱 샀는데요. 너무 잘 신어요, 진짜. 제가 이전에 미우미우 플랫폼 리본 슈즈 샀는데 걔는 너무 불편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너무 편해서 잘 신어. 제가 너무너무 막 신고 내 신발장 보면 알지? 신발 막 던져놓는 거. 근데 얘가 세틴이라서 아 진짜 막 다 까지고 하겠네 했는데 생각보다 얘가 스크래치가 안 가더라고요. 신기한 아이예요. 이백사십 신는데 삼십칠 신으니까 정 사이즈 잘 맞아요. 여기 타이즈나 양말 신고도 잘 맞아가지고 그냥 여러분들 정 사이즈 딱 신으시면 돼요. 대만족! 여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한 짝씩 한 짝씩 제가 다른 컬러를 갖고 나온 건데 제가 두 가지 컬러를 갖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아, 제가 또 콜라보 하면 또 안 사고는 못 배기는 그런 또 콜라보 처돌이잖아요. 이 수부라는 브랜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작년부터 스물스물 많이 보이는 스트리트 브랜드인데요. 여기가 콜라보도 많이 하고 이 패딩 슬리퍼가 정말 유명한 브랜드예요. 작년에 제가 블랙 컬러를 구매해서 너무 잘 신고 있었거든요. 누리가 작년에 이걸 신는 거 보고 제가 바로 따라 샀어요. 같이 여행 갔는데 이걸 신고 있는데 제가 이걸 한번 신어봤는데 너무 따뜻하고 이 안에가 다 플리스 소재예요. 그리고 이게 그래픽이 올해는 옥끝남 그래픽 아티스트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저는 카키가 저 개취긴 하거든요. 이 머스터드 컬러도 너무 귀여워서 두 개 다 샀어요. 어떡할 거야? 이건 진짜 착용감 미쳤어. 워낙에 이런 레더 제품들은 평생을 입는 아이템이니까 그냥 이렇게 하나 샀어요. 아, 브랜드 얘기 안 해줬네? 아, 이번엔 미우미우 제품들이 좀 있네. 이번 연말에 좀 쇼핑을 많이 못했어요. 막 브랜드가 다양하진 않네요. 미우미우 무스탕인데요. 이게 좀 오버사이즈로 나온 제품인데 저는 또 오버사이즈인데도 사십을 샀어요. 왜냐면은 약간 오버사이즈인데 애매한 거 사면 좀 더 안 예쁜 거 아시죠? 너무 마음에 들고요. 너무 따뜻하고요. 얘는 입으면 입을수록 더 예쁠 것 같아서 비싸지만 큰맘 먹고 구매를 했어요. 이런 아이템을 여러분들 가심비템이라고 하죠. 오래오래 입어야지. 응? <laughs> 제가 또 콜라보 콜라보는 거의 한정 수량이잖아. 나를 자극해. 사야 될 것 같아. 짜잔! 이 제품은요. 너무 귀엽죠? 디키즈랑 슈프림의 콜라보한 니트인데요. 발매 전에 막 올라올 때부터 어, 이건 내 건데? 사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이거 뭐라 그러지? 오픈하자마자 사는 거.
오픈런?
오픈런! 그건 못해요. 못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게을러서. 그래서 크림에서 구매했어요. 나오고 조금 웃돈 못해서 크림에서 구매했는데 멀리서 보면 스웨트셔츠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조직감 있는 니트랍니다. 너무 귀엽죠?
입으셨어요?
제가 예... 인스턴트 펑크 옷을 너무 자주 입어가지고 아직 입을 일이 없는데 이제 입을 거야. 그리고 사실 제가 그래요. 사놓고 까먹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이 제품이 지금 라지가 크림에서 사십칠만 원? 허, 되게 비싸졌다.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미디움은 삼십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이 맛에 또 콜라보 제품들 구매하는 거죠. 남들보다 빠르게. 이거는 슈프림 챔피언 콜라보 제품인데 제가 얼마 전에 이 귀여운 모자랑 저 백이랑 같이 이 팬츠를 입고 올린 적이 있어요. 바지 무늬가 엄청났죠. 왜냐면은 바지는 인스턴트 펑크가 아니어서 태그를 안 했었거든요. <laughs> 바지가 슈프림이랑 챔피언 콜라보 제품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구매하려고 봤더니 없으실 거예요. 이게 옛날 제품인데 한 몇 년 전? 뭐 칠, 팔 년, 구 년, 십 년 전 <laughs> 제품일 텐데 이거를 스탁엑스에서 제가 옛날 제품을 구매한 거예요. 저도 이거 크리스마스 때 누리네 집 갈 때도 이거 입고 갔었답니다. <laughs>
의외로 좀 힙한 걸 캐주얼한 거 입고 가셨네요.
아무도 안 만나니까. <laughs> 또 크리스마스 느낌 낸다고 빨간 니트에 이 바지 입고서 머리도 안 감고 그냥 그러고 갔어. 아, 넘버링 하나 할까? 제 친구 누리누리 김누리의 <laughs> 넘버링에서 홀리데이라고 컬렉션을 발표해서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갔었더랬죠? 근데 누리가 알죠? 누리가 하트 좋아하는 거. 그래서 이번 홀리데이 컬렉션에서 하트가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브로치도 넘버링인데 이건 홀리데이 컬렉션은 아니었고 캐럿 컬렉션이었는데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잘 하고 다녔던 아이템이고 이런 게 은근히 키치한 느낌이어서 잘 안 하게 될 것 같은데 여기저기 룩에 잘 어울린다? 이렇게 블루 컬러에, 전 블루를 좋아해가지고 블루 컬러에 하트로 쫙 돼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인스타그램에 한 거 되게 많이 올렸었어. 룩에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 그리고 나 저번에 유튜브 찍었는데 이거 하고 있었거든? 근데 은근히 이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 왜냐면 이런 게 찾으려면 없어. 이어링을 딱 이 느낌이야. 너무 귀엽지? 그레이 맨투맨 딱 입고 요거만 해줘도 포인트가 딱 돼요. 그리고 일단 너무 예뻐. 어떡할 거야? 하트에 핑크인데?
이거 목걸이도 있지 않아요? 핑크색?
있어 있어.
어딨어요?
나는 블루 샀어. 다 살 순 없잖아 나도. <laughs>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다 넘버링이네? 요것도 넘버링이고 요것도 넘버링이고 요것도 넘버링이고. 누리야 잘 보고 있지? 짠! 제가 또 하이 좋아하잖아요. 깔창을 또 제삼의 피부를 넣어야 되니까 이 나이키 하이를 좋아하는데 저번 하울 때 세네 개 있었는데 다른 아이잖아요?
나이키 한 세네 개 있었죠.
또 제가 세 개를 샀어요. 얘네 두 개가 정말 문의가 많았어요. 왜냐면은 다 여성분들이 똑같은 느낌인가 봐. 저도 얘를 살 때 왜 좋아했냐면은 얘가 막 프리미엄 붙고 막 유명한 운동화 아니었어요. 굽 있는 운동화 좋아하고 플랫폼을 워낙 좋아하는데 얘가 살짝 이렇게 플랫폼이 있어요. 정말 정말 잘 신고 있어요. 그 전에 신던 신발들이 어, 언제 신었지 할 정도로 정말 얘네들만 잘 신고 있는데 이게 또 가격대도 막 비싸지 않고 십만 원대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음, 얘네는 막, 막 인기 막 많은 그런 애들이 아니니까. 얘가 지퍼여가지고 신고 벗기가 엄청 편해. 어머! 깔창 보이네? 어머 어떡해! <laughs> 그리고 또 요거. 이 제품은 all white도 있고 저렇게 투톤이 다 있는데 all black에 이렇게 화이트 swoosh 있는 제품은 없어요. 얘가 성인용 운동화가 아니라 걸스 운동화인데 제가 그래도 너무 예뻐서 샀어요. 걸스로 이백사십오를 샀는데 잘 맞더라고요. 얘도 십만 원대였나? 십삼만 원?
근데 아붐의 시대가 왔는데 나이키 진짜 많이 사시네요.
이게 너무 잘 맞아 나한테. 내가 입는 옷 스타일에 너무 잘 맞아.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 나이키 사랑해요.
짜잔! 너무 영롱하죠? 쇼핑하울에 샤넬 제품이 없어가지고 좀 영 심심하셨을 거예요. 샤넬 매장을 또 갈 시간이 없어서 못 갔답니다. 근데 이 제품 뭐냐? 샤넬 부츠인데요. 이 제품이 제가 이전에 한 몇 달 전에 샤넬 갔을 때 스웨이드로 있었어요. 그때 셀러님께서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때 삼백 막 얼마였는데 아 비싸다 막 이러고 하고서 안 샀었어. 근데 눈에 아른아른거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번 달인가 저저번 달인가 그 셀러님한테 물어봤더니 전국에 다 스웨이드랑 요 가죽이랑 사이즈가 다 없대. 내 사이즈가. 근데 미칠 것 같잖아. 갖고 싶은데 없잖아. 파리 내 구매 대행하는 곳이 있어. 그래서 그 거기 여쭤봤더니 하나 있다는 거야, 내 사이즈가. 삼십칠 반으로. 근데 내가 한국에서 살 때는 삼백만 원대 후반이었거든요. 사백육십일만 원 주고 샀어요, 저. 그러니까 오늘 교훈은 뭐다? 있을 때 사라. 그 괜히 고민하다가 거의 백만 원 더 주고 산 거예요. 근데 만족해요. 왜냐면 너무 예뻐. 제가 요즘에 굽 높은 신발을 잘 안 신어가지고 많이 신진 않았지만 몇 번 신었는데 정말 만족하는. 그리고 얘는 또 평생 신을 거 아니야. 다, 다. 내년 되면 더 비싸지고 내후년 되면 더 비싸질 거잖아. 그래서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고 정말 야무지게 잘 신을 거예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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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거 누군지 알아? 기른지. <laughs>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옷 잘 입는 사람 한 손가락 오 위 안에 드는 친구가 있어요. 인숙이라고 슬로우라는 브랜드를 하는 친구인데 인스타 보고 약간 제가 또 이렇게 화려 화려한 거 좋아하잖아요. 요거에다 화이트 팬츠를 입은 거 보고서 제가 인숙아 나 이거 살래 해가지고 딱 산 그런 무스탕이에요. 요거 지금 아! 나 입고 있는 바지도 그거다. 헤어리한 화이트 퍼에 화이트 유광에 이걸 또 누가 소화하고 누가 만들 생각을 하냐고. 심지어 이너는 여기 누벼졌어. 그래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어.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 되게 티엠아이인데 이번 주 주말에 부산을 가거든요? 그때 입으려고 아껴둔 옷인데 어, 먼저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버렸네? 난 이렇게 화려한 옷들을 만드는 브랜드 칭찬해야 된다고 생각해. 왜냐면 다 잘 팔리는 옷만 만들려고 한단 말이야. 과감하게 예쁜 옷을 만드는 브랜드들이 점점 많아졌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요, 저는. 또 마음에 들어서 안 벗고 계속 지금 안 갈아입고 이러고 있는 거 봐.
다음 거 좀 보여주세요. <laughs>
룩북 찍는 것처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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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리고 제가 예전에 떠오르는 핫템 어썸니즈 추천드렸었잖아요. 제가 또 세 개 샀잖아요. 못 참아, 못 참아. 저는 머리도 너무 길고 다 붙임머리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 말리려면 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게 진짜 핑계는 아닌데 머리를 매일매일 감기 힘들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너무 머리가 매일 감기 힘들어서 모자를 써야 돼요. 제가 이거 너무 잘 어울려. 귀엽지? 어, 요게 컬러가 여러 개인데 요게 좀 나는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샀더니 얘가 좀 고급지더라고 아주 얘가. 이렇게 막 약간 어디 갈 때 진짜 머리 감기, 머리를 맨날 안 감는 줄 알겠다. 아, 나 지금 마음에 드네? 나 벗기 싫은데? 예쁜데?
이거 너무 예쁘죠? 다음 거 자꾸 바꾸래. 빨리 배고프다고 빨리 집에 가고 싶다고 직원들이. 오늘도 제가 아침에 피부과를 갔다 왔는데 이걸 쓰고 갔다 왔어요. 아, 쏙 마음에 들었다고요? 귀여워 귀여워. 귀엽죠? 요게 약간 쌩얼일 때 얘의 장점, reversible이야. 카키 쪽으로 하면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게 더 따뜻해. 머리가 엄청 따뜻하다고. 이건 한겨울, 혹한기 때 이런 느낌으로.
군밤장수 같아요.
음. 아! 이렇게 묶잖아. 어.
아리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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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고 아주 활용도 높죠? 아, 빨리 바꾸래. <laughs> 요건 좀 시크 섹시. 방금까지 너무 귀여운 저의 모습을 이제 잊어주세요. 그리고 르세라핌 스타일로 약간 좀 약간 성숙한 느낌으로 봐봐. 옷은 똑같은 옷이었는데 모자 하나 때문에 지금 룩이 다 달라 보이잖아. 어때? 여러분의 one pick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선물 드릴 건 아니에요. <laughs> 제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달의 내돈내산 패션 하울 어떻게 잘 보셨나요? 조금 빈약했던 것 같아서 마음이 쓰여요. 연말이고 해서 어, 너무 약속이 많아서 제가 쇼핑을 좀 많이 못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야무진 애들만 제가 쏙쏙 골라왔어요. 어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저희 하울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어떤 제품들이 제일 예뻤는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차곡차곡 쇼핑을 또 많이 많이 할 테니까 다음 하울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띠디디. 음. 자주 하고 다니는 거라서 세트로 내가 지금 갖고 왔는데 솔직히 양심상 이게 내돈내산이 아니잖아. 내가 만든 거긴 한데 그래서 내가 소개를 안 했어.
좀 알려주세요, 맛보기라도.
쿠키로, 쿠키로 넣어줘, 쿠키로.
귀여워요.
이렇게 이렇게. 얘 세트로의 제맛이야. 이렇게? 얘 봐봐라. 인스타 사진도 넣어줘. <laughs> 이렇게. 짜잔. 아, 길게 넣지 마. 길게 넣지 마. <laughs>